요즘 다들 MZ MZ 하는데 대체 MZ들은 뭐가 다른 거야? MZ는 재테크도 평범하게 하지 않지. 최근 2030 세대 사이에서 돌풍이 불고 있는 이색 재테크를 알아볼까요? 되팔다라는 뜻의 영단어 resell과 재테크가 결합된 신조어 리셀테크. 인기 있고 희소성 있는 상품을 구매한 뒤 프리미엄을 덧붙여 되파는 것을 말하는데요. 최근 MZ세대들 사이에선 이 리셀테크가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리셀테크라 할 수 있는 종목도 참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는 운동화와 명품부터 시작해서 아이돌 굿즈, 장난감, 전자제품에 이르기까지 수요만 있다면 우리 집에 고이 모셔져 있던 애물단지들도 리셀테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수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구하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 인기는 더더욱 올라가고 그에 따라 자연히 가격도 천정부지로 치솟으니 리셀테크로 단단히 한몫하고 싶다면 언제나 트렌드에 민감 또 민감해야 하는 법. 브랜드들도 이런 리셀테크의 높은 인기를 잘 인지하고 있는 것인지 한정판 상품이나 브랜드 간의 콜라보 상품들도 점점 더 많이 등장하고 있으며 명품이나 한정판 상품의 검수 사이트 및 어플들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
네, 그럼 지금부터 MG새마을금고 영크리에이터인 제가 리셀테크를 하는 대학생들을 직접 만나 인터뷰를 해볼 예정인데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 중인 20대 대학생입니다.
평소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신 편인가요?
재테크가 참 중요하다는 것도 알고 돈도 많이 모으고 싶긴 하지만 재테크라고 하면 왠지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리셀테크를 알게 되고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리셀테크가 뭔지 아시나요?
네, 한정판 거래 앱으로 운동화를 구매해 본 적도 판매해 본 적도 있습니다.
어떤 점이 좋으셨나요?
리셀테크라고 하니 거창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시작하는데 큰 자금이나 노력이 필요하지 않아서 저 같은 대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인터넷 중고 사이트에서 구매할 때와는 달리 지금은 정품 검수 시스템도 잘 갖추어져 있어서 더욱 안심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기 있고 희귀한 제품들을 오픈런하지 않아도 손에 넣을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MZ세대가 리셀테크에 열광하는 것은 바로 MZ세대들 특유의 소비 성향에 그 이유가 있는데요.
MZ세대들은 트렌드에 민감하고 본인이 추구하는 방향에 적합한 상품이라면 스스로가 그것에 가치를 부여하여 과감하게 소비하는 가치 소비 성향을 띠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이 소비하는 것으로 자신의 개성과 추구하는 신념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죠. 이것이 바로 리셀테크가 요즘 핫할 수밖에 없는 이유랍니다. 이제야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죠? 재테크! 해보고는 싶었지만 왠지 어렵게만 느껴졌던 분들 많으시죠? 많은 돈도 시간 투자도 필요 없어요. 트렌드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눈과 희소성 있는 상품을 알아보고 누구보다 빠르게 get할 수 있는 발을 지녔다면 이번엔 여러분도 리셀테크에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도 부자 되세요.